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새벽 두 시입니다. 대한민국 전국에 계신 분들한테요. 음, 웬만하면 이 지역으로 이사를 오지 마십시오. 이 지역 참 희한한 동네입니다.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정확하게 이 지역을 밝혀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험을 하신 분들은 전국 곳곳에 계십니다. 저는 그런 뉴스나 그런 사연들을 들었을 때 어, 그냥 남의 일이니까 뭐 이렇게 와닿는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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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강도가 세지면서 뭐 아는 척 하지 말라 뭐 그런 소리도 들어가면서 이렇게 경험해 본 바로는요. 와, 그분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해가 가고 공감이 갑니다. 저는 지금도 제 주변에서 이렇게 맴도는 그 기운들한테 막 화를 내요. 비켜라. 꺼져라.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은 구분해내기가 힘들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사람이라는 갓을 쓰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의 속마음을 누가 다 알겠어요. 그런데 이분들은요, 패턴이 있습니다. 항상 두 분이서 같이 다니세요. 뭔가 이렇게 조금 정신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렇게 제압을 하려고 하는 순간이라든지, 저는 그게 아주 불쾌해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혹시라도 제가 유튜브에 매장된 제 목소리를 듣고 저한테 댓글 남기시는 분들 중에요. 제발 저, 저한테 종교적인 조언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무교임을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요즘에는 워낙 많은 종류의 이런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인터넷으로 검사, 검색을 해봤는데 와우! <laughs> 아마 무교도 뭐 종교에 뭐 나신교해서 뭐 이렇게 뭐 종교라 치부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종교적인 조언은 잠시 접어두길 바랍니다. 부탁드려요.